어느 화려한 장소, 도박이 한창입니다.
我劝你啊！
갑자기 등장하는 주인공, 순식간에 범인들을 제압하는데
别出来！
도박장을 뒤집으러 가는 줄 알았는데 경찰이네요.
你是来找死！
让我好好看看。
打枪
都是自家人在。
一个人。
뒤이어 들어오는 경찰들. 그런데 어라? 주인공이 경찰이 아니고 사기꾼이었네요. 그것도 의적.
何光呢？刚才那个是假警察。
你下次能不能别让我也难洗掉的？
共不外线两顿，你们再玩了。
咱们应该有七千万了。
十五年了，你们的仇我一刻也。
다음 타겟은 의사의 이름 뒤에서 악행을 저지르는 인간입니다. 세상에 사람의 아픔을 가지고 사기를 벌이네요. 그 피해자 중 한 명이 주인공입니다. 아픈 사람을 무료로 수술해주고 위험은 책임지겠다는 서약을 받고 수술대 위에서 살인을 저지르네요.
现在开始竞拍。他的身体很健康，三百万。
走向了一条死路。年承受的痛苦加倍。
악마 같은 의사에게 접근하기 위해 주인공은 선천적 질병이 있는 환자로 위장을 합니다.
血液从右向青色，发干跟指甲会变得青疲倦、乏力多汗。
화장도 하고 기침하는 연기도 연습합니다.
要不你试试？
什么客户都不要接，都是把他们摆平得了。
我家少爷有请，少爷就
재벌가의 지병이 있는 대표로 변신해서 나쁜 의사에게 접근합니다.
您找我有什么事啊？
我想找你谈笔事，别装了，不奇怪。
那熊猫血的，
这次我们算是碰上大钱是好东西。
의사도 괜히 의사는 아니네요. 의심은 많아서. 나쁜 의사와 한패인 조부장이라는 인간.
刚刚你撞了我一下，拿出来。
请问这是您的钱？我在卫生间捡到的包吗？
呃，抱歉，
总裁。
일부러 조부장과 부딪히면서 재력 있는 투자자의 면모를 보여주는데 홀딱 넘어오는 조부장입니다.
赵东旭，真是抱歉。来来。